지금은 여덟 시 오 분이고요. 여기는 갈리시아 지방이라 엄청 흐리고 안개가 많고 아침에는 비도 왔어요. 지금은 잠깐 그친 것 같은데 그래서 레인커버 혹시 몰라서 씌웠습니다. 비가 안 온다고 말하고 오 초 지나니까 비가 옵니다. 우비 없이 방수 바람막이로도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제 피셜이 아니고요. 제 앞에 친구들도 <laughs> 바람막이로 갑니다. 오늘은 내리막이 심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미끄러지지 않게 스틱을 잘 사용하세요. 오늘도 정글에 온 것 같아요. 비가 오니까 풀냄새도 더 강하고 종종 새소리도 들리고 약간 제주도 같기도 하면서 너무 예뻐요. 이렇게 나무들이 계속 있고.
거의 돌만한데?
어.
와, 이거,
피레네보다 더 큰 민달팽이에요. 이 정도면 주먹만한데?
와. 근데 얼마나 살았을까?
대박이다. 와. 오르막이랑 내리막이 왔다 갔다 하면서 나옵니다. 정훈이가 준 레인커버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송다님이 준 방수 모자랑 태기가 준 바람막이까지 무장. 여긴 나무가 엄청 멋있어요. 나무에 털이 자라고 상추처럼 또 풀이 이렇게 자라요. 동남아가 아닌데 이런 특이한 나무가 자라는 걸 볼 수 있어서 되게 재밌어요. 빠르게 슝슝 내려가지 말고 양옆을 둘러보면서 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하산할수록 날이 밝아지고 있어요. 안개가 걷혀서 아마 내려가면은 좀 더 따뜻하고 비가 안 오지 않을까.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첫 마을에 다 와갑니다. 마을로 내려왔는데 비가 더 오는 것 같습니다. 갈리시아 지방 체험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아요.
앞에 갈림길이 나오는데 밑으로 갈 줄 알았겠지만 위로 갑니다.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너무 멋있다. 위로 올라오시면 이런 동상이 있는데 안개 때문에 멋있어요. 그리고 비가 진짜 많이 와서 핸드폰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뻐서 비가 와도 찍고 싶은 풍경이에요. 그치만 빗방울 때문에 화질이. 한 마을 더 지나고 내려오니까 비가 그쳤어요. 진짜 비가 엄청 많이 와서 깜짝 놀라긴 했는데 그래도 방수 이런 거 잘 챙겨 입으니까 체온이 떨어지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꼭 방수 챙겨오세요. 비가 오니까 운치 있고 진짜 예뻐요. 이 풍경을 보면서 내려갑니다. 와, 구름이 엄청 밑에 있어요. 안녕. 공격할 수도 있으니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말.
말은
아니, 또 이걸 그냥 이렇게 지나친다고 사람들? 그럴 순 없어. 너무 멋있다. 이제 다음 마을까지 오백 미터 남았어요. 오늘 내리막이라면서요. 왜 자꾸, 왜 자꾸 이렇게 앞에 사람들이 올라가는 거죠? 제 앞에 엄마 아빠랑 가는 꼬꼬마도 있어요. 진짜 미쳤다. 자기 배낭도 Buen camino. 자기 배낭도 자기가 매요. 진짜 대단하다. 열심히 경사를 올라가면 알베르게 겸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루마로.
그리고 가다가 시래기국 있는 거 알죠? 우리나라 그 우거지국이랑 비슷한 국 팔거든요.
어.
그거 먹고 와요.
아,
써있대 이렇게.
캐리, 제가 캐리 묻는데?
네네, 저희도 거기 가요.
우리도 전에.
거기 한 삼 킬로미터 전이래요.
어, 좀 참고 거기 가서 먹을까?
그럴까?
점심을?
어.
오믈렛이 이렇게 두꺼워.
여기요?
어.
뒤에
계란 오믈렛.
아, 아, 네네, 또르띠아.
그리고 그 또르띠아 그리고 아저씨가 너무너무 저희가 좋아. 친절해.
아, 그래요?
꼰대지 있잖아. 꼰체른가 그거 빅 달러잖아.
네.
그러면 일 점 오류에 그 이만큼 줘.
에? 아, 그래요? 그럼 커피만 먹어야겠다.
커피 먹고 커피 먹고 먹고 가요. 나도 커피만 먹었어.
아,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또 봐요 거기서.
감사합니다. 네네, 다행이다. 보고 싶었는데. <laughs>
그러게 우리도 어 앞에 갔겠지 그랬던데.
다행이다. 저희는 여기 후기가 엄청 좋은 여기 또르띠아 엄청 크고 카페라떼도 좋대요. Hola, 여기 진짜 두꺼워요. 오케이.
밥도 주나?
카페라떼.
설탕까지.
음, 이렇게. <laughs> 옆에 친구들이 있어요. 먼저 온 친구들.
이거 종류가 뜨는 이유는 뭐지?
아, 안녕. <laughs> 친구들은 택시를 불렀습니다.
어? 오늘 쉬는 날이다, 십이
어, 그럼 여기서 먹을까?
아니, 여기 말고도 그렇긴 해.
음, 또르띠아? It's good?
네? Good?
Uh-huh. <laughs> Thank you. <laughs> 발 진짜 빠른 아저씨 또 만났어요.
이게 하나에 사 유로?
어, 또르띠아가 너무 두껍고 진짜 커요.
와, 엄청.
한 진짜 엄청 크거든요.
진짜 대왕.
진짜 이렇게 거대한 건 처음 봐. 한 세 개나 합친 것 같아. 음. 밥 먹고 느긋하게 나오니까 해가 떴어요. 이제 조금 더 가면 경사가 진짜 심한 내리막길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마주친 친구들은 택시를 타고 안전하게 내려갔습니다. 저도 조심히 걸어서 내려가 볼게요. <laughs> 기대돼요. 은하의 스틱을 처음 써보는 유찬. 되게 재밌고 확실히 편하고 슝슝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백사십구 점 사팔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허, 벌써 이만큼 왔다니. 사람들이 왜 안 가나 했는데 앞에 개가 지키고 있거든요.
어. You can go maybe.
어, 네. 아, 귀여워라. 소군단이 갑자기. 여러분, 아까 왜 아주머님들이 개를 무서워하는지 알았어요. 여기서부터는 개가 공격을 한대요, 사람을. 그래서 조심하세요.
어, 장난 아니야.
그리고 똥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도 조심하세요. 오늘은 내리막길이 문제가 아니고 똥밭이 문제네요. 가는 곳마다 똥이 너무 흩뿌려져 있어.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똥 피하기 게임이에요, 진짜. 근데 냄새도 나는 게 너무 대박이야.
그러니까.
약간 그 쓰리디 게임 체험하는 것 같아. <laughs> 브이알 넘어섰어.
아, 진짜. 포디야, 포디.
평온한 길. 마을에 다와가니 옆에 강아지가 소를 몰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멋있다.
너무 귀엽다. 강아지. 오, 저 뛰는 거 처음 봐.
우와.
진짜 목적지까지 얼마 안 남았다.
몇 킬로 남았나요?
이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육 킬로?
응.
헉, 진짜 금방. 마의 삼 킬로미터 구간만 잘 넘으면 되지?
그지? 느낌이 죽이는데?
세상에. 헉, 살짝 올라왔는데 구름에 이렇게 갈라지는 모습이. 헉, 근데 가짜 아니에요? 와.
운서를 먹어봤어?
맛있어.
오.
일본 가서 또 먹었었어.
오.
아, 일본 오사리면 진짠데.
안개랑 진짜 멋있다. 내리막 곳곳에 재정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시 문명과 가까워지고 있어요. 구름도 진짜 예쁘죠? 맨날 풀만 보여드렸는데 여긴 사실 구름도 맛집이라고요.
어, 여기 마을이 그거네. 여기서 삼 킬로미터만 더 가면 되나봐. 응. 끝. 와, 깜짝 놀랐네.
아니, 왜 이러고 계세요? 추우신데.
그러니까, 비 다 맞으셨네.
<laughs> 마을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내리막 갑니다.
이제 슬슬 경사가 조금씩 지기 시작했어요. 아직은 평화롭습니다. 아직은 경사가 심하지 않은데 이거 보세요. 너무 멋지죠? 나무랑 사방에 풀이, 와, 진짜 온통 초록 세상에 온 것 같은 느낌이라 너무 취향 저격, 제대로 저격. 여기서 멍 때리고 싶어요. 또 무슨 마을이 나왔는데요. 제가 봤을 때 지옥의 내리막길이 아니고 지옥의 똥길인 것 같아요. 모든 마을에 축사가 있어서 길에 똥이 엄청 많아요. 이 정도가 마지막 경사 같은데? 마을 앞에 왔는데 엄청 멋있는 나무가 있어요. 헉? 역시 멋있는 걸 알아보시네요. 지금은 한 시 반이고요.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올라! 마을로 들어가다가 너무 귀여운 쫄라맨 발견. 안녕하세요. 숙소 저희
에이제니아?
아트리오예요? 어. 아, 이 마을엔 알베르게가 많아서 선택지가 많아요. 우와, 가다가 특이하게 생긴 차를 만났어요. 여기가 오늘 알베르게입니다. 여기가 방이고요. 되게 아늑하고 귀엽습니다. 여기 숙소는 엄청 친절하고 화장실이 세 개인데 하나는 프라이빗 욕실이 있어서 엄청 좋아요. 다 같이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내장탕 맛있는 게 있다고 해서 내장탕이랑 오설?
갈리시아 내장스프
이런 것도 있대요. 갈리시아 지방 음식 도전.
갈리시아식. 아, 빠에야 있으면 못 참긴 해.
소 내장탕이 나왔어요. 얌. 근데 빵이랑 진짜 잘 어울려.
음. 오히려 빵이랑은 이게 더 어울릴 것 같아.
근데 좀 식감이.
음. 저기 한국 돈이 없네.
그치, 나만 못 찾은 건 아니지.
음.
해줬는데 괜히 괜스레 내가 약간 어 내가 울컥하는 거야.
울컥? 아, 감성적이네.
근데 내가 선물 내가 선물을 사고 했는데 <laughs> 막 그러니까 약간 생일 축하해주는 게 너무
여성 호르몬 나오는 거 아니야?
뭔지 알아, 근데. 뭔지 알아.
뭔가 뭔가 막 차오르는데 어 그,
음.
와, 소고기랑 초리조 메뉴예요.
이것도 리뷰에
음. 감튀 엄청 맛있게 생겼어.
나도 살짝 심장이 빨리 뛰긴 해, 지금.
음.
너무 좋아.
응.
어, 우리도 있어.
응. 있어?
어, 욕조.
응. 몸 담갔어?
아, 아니?
나 오늘 나 몸 담갔거든? 응.
아, 진짜?
나는 뜨거운 물 그냥 끝까지 해놓고 물 거의 가득 받아서 들어가서 핸드폰 보면서 한, 한 삼십 분 가만히 앉아 있었거든?
귀여워. 어? 개맛있다. 음. 음.
땀 진짜 뻘뻘 흘리고 그냥 막, 난 지금.
디저트로는 초코푸딩 홈메이드. 선지랑 도토리묵 같대요. 오늘 저녁 먹은 식당이에요. 여기 진짜 맛있으니까 강추. 아, 헉! 여기는 아이콘이 되게 직관적이에요. 빵 그려져 있고 너무 귀엽다. 네.
거기 그 뒤.
갈리시아 와인인가요?
응, 이게 가, 요, 요걸 봐야 돼. 가첼로가 유명한.
우리 어제 거기가 어디더라?
그래서
어, 가첼로.
비에 비에르조 비에르조.
오, 화이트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라라라라라라. 귀여워.